안녕하세요. 마인크리스털입니다. 오늘 오프닝은 좀 그렇죠. 그래서 막 할 겁니다. 예, 예. 수영되고 수영되고 새로운 몬스터도 추가된 일 점 팔 점 영. 석궁은 없지만 거의 최신 버전. 닭을 죽이고 너무 잔인하지만 봐줘요. 노래 안 부르겠고요. 저 구독자가 세 명 줄어버렸어요. 그래서 원래 제 친구가 구독자가 한 여덟 명에서 여섯 명으로 줄었었는데 갑자기 이십이 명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이상했는데 클래시 오브 클랜 그 멤버들인 것 같은데 저한테도 구독해달라고 할까요? 그래야 되겠습니다. 저도 그분들에게 구독해달라고 해야 되겠군요. 임동원 그 자식, 그 사람들을 이용했군. 근데 우리 클랜은 열네 명인데 그럼 이십 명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임동원이? 음, 다른 사람 두 명이 구독했나봐요. 그럼, 아, 맞다. 임동원 친구들도 있지? 거기서 구독해달라고 했나봐. 아, 진짜. 그럼 나도 구독해달라고 해야겠군. 어, 배고파. 어, 집이 어디였지? 에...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관종입니다. 왠 줄 아세요? 관심, 유튜브 하는 이유가 관심 받고 싶어서 하는 거래요. 그게 뭐냐면은, 관심이 없으면은, 어, 관심이 없으면 구독자가 없으니까, 그 구독자 많은 사람은 관종이겠죠? 저도 관종이고요. 음, 어, 어, 상쾌하지도 않은 아침. 잘까? 우엥. 우엥. 어쩐지 화면이 안 좋더라. 우엥.
오! 오! 근데 좀비들 진짜 물 좀비 되나? 물 안으로 들어오면? 응, 죽었네. 증발해버렸어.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사람은 바로 접니다. 인정하는 부분이죠, 여러분들도. 그럼 강질하러 고고싱! 응? 아, 됐다. 동굴 탐사는 아직 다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 동굴도 위험한 것 같다. 마인 크리스털의 일기장 일 페이지. 음. 위로 올라갈까요? 그러죠. 잠시만, 여기 내가 뭐 넣었던 것 같은데. 어, 맞네. 점프. 음. 뜬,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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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튼튼튼, 뜬, 뜨든, 뜬, 뜬, 뜨든, 뜬. 음. 아, 잠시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네요. 화장실 갔다.
마인 크리스털에게 귀하. 음, 일단 함정 상자는 아닌 것 같고, 음, 아하! 가 아니네. 음, 음, 뭔가 있는데 이 주변에 command가 있나? Command는 없는 것 같은데. 설마 버그? 에이, 그러면은 누가 선물하고 갔나? <gasps> 이게 다 내 거 라니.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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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이, 뭐였지? 이 은혜는 잊지 않을 거야. 어, 친구야. 여보, 어, 이제 뭐 만들지? 에, 만들 게 에, 너무 많아서 고르지 못하겠어. 근데 redstone 안 좋네. 뭐겠잖아! 이 철 냄새 나는 철갑옷을 벗어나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이 다이아몬드 갑옷. 너무 아름다워. You see the show, you see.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귀찮아. 이것들은 안전하게 보호해야 돼. 밤이다. 아, 베이비. 막장이죠?
자, 이제 집을 지을 때가 됐어. 아주 탄탄한 집을 지을 때가 됐어. 어떤 집을 지을까? 아! 좋은 생각이야. 나도 이제 부자가 됐으니 고품격스럽게 돈을 막 써볼까. 액체를 갖고 와야겠어. 어떤 액체를 갖고 오지? 음. 액체, 액체. 파랑색 액체가 필요해. 이 주변에서 봤던 것 같은데. 음, 음, 어. 아하! 바로 이!